자, 어딨느냐. 재생의 룬을 빠빠빠빠 빨아주고 하드루시드 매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1레이지 풀면 매칭 올맥이 안 떠서 1레이지 풀고도 올맥댐이 뜰 수 있도록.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 챙긴 거 없지? 3페이지 시작 전에 링크 바꾸고 요정의 눈물 먹고 유니온 힘이랑 붕뿌 쓰라고 해줘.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끝내자. 마지막 try 가자. 하드 연습 모드 입장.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25분만 기다려봐요. 25분 뒤에 전섭 최초 루시드 솔격이 나올 겁니다. 1페이지에서 딜이 좀 필요해요. 1페이지에서 1레를 풀고 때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1페이지에서 딜이 좀 필요하고, 그래서 버프를 받고 가는 거고요. 3페이지에서도 딜이 필요하고, 근데 버프를 받아도 3페이지까지 유지는 절대 안 되니까. 소환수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왼쪽이다. instinct가 있어서 잡몹을 다 지울 수 있었어요. Instinct 있으면 잡몹 한 대 치면 죽으니까. 뭐 그래도 죽는 것보단 낫지. 아직 해도도 안 까였어요. 아직 해도도 안 까였어. 안 보여, 안 보여. 0초일 때 대폴 빡! 이거 잡몹 잡고 넘어가서 나비부터 풀자. 나비 풀었냐? 나비 푼 거 맞아? 왜 나비가 안 없어지지? 안 풀었구나. 제발 제발. 오케이. 뭐 데스폴트 쿨 돌아오기 전에는 폭탄 안 들어올 거예요. 폭탄 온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근데 소환수가 나와버리네. 이번에는 오른쪽이다. 크. 좋아 좋아 좋아. 깔끔스. 쓸만한 버프 써주고 깔끔스.
아직 해도도 안 빠졌어요. 인팅 돌아오면 바로 가겠습니다. bind 신경 쓰지 말고. 1phase는 그냥 bind 안 보고 그냥 바로 갈게요. 나비 슬슬 정리해야 될 것 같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 오케이. 나비 슬슬 정리하고. 안돼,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아, 이거 폭탄 나올 삘인데? 아, 개색. 해도, 해도, 해도. 괜찮아. 해도가 있어요, 우리에겐. 우리에게는 해도가 있다. 소환수야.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오른쪽이다. 둘, 셋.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어, 갔어, 갔어. 넌 할 수 있어. 이거지. 자, 나비 한번 지우고 가서 인팅 씁시다. 나비 한번 지우고 가서 인팅 쓰겠습니다. 아! 자, 콤보 모으고 여기서 스임이 한 번만 써주고 하나, 둘, 그 다음에 오른쪽 기도메타 가자. 아, 이런 텔레포트 개쌍년 진짜. 이거 넘어갈 수 있었는데.
0초일 때 대폴박! 패닉 걸어주고 여기 잡몹 조금 정리하고, 아직은 도핑 남아있어서 100억 뜨니까 잡몹 조금 정리하고 1레 키자. 1레 켜주고 1레 끄고 다시 잡몹 정리하고 주위에 빨리빨리 즉각즉각 잡몹 정리해주고요. 잡몹 계속 나오네. 패닉 받고 1레 키고 치다가 소환수 오른쪽 왼쪽 어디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왼쪽이다. 아, 데카 두 개, 두 개. 데카 한 5개만 가지고 넘어간다고 생각해. 데카 5개만 가지고 간다고 생각해. 20초 동안은 평딜 넣다가 20초 뒤에 소버 돌아오면 잡몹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20초 동안 어떻게든 평딜 넣어. 0초 때 대폴바! 여기에 소버 설치하고 이제 넘어가자. 넘어가자. 안돼, 넘어가야 돼. 빨리 넘어가야 돼. 잡몹 넘어가고 나비 풀어야 돼. 나비, 나비. 아, 진짜 개같은 놈 진짜. 소환수 나와도 왼쪽에 나와주라 제발. 아, 뭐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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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기서 그냥 제자리에서 넘겨, 넘겨. 여기서 넘겨. 넘겨, 넘겨, 넘겨. 넌 할 수 있다. 넘겨라. 인팅 쓰지 말고 그냥 넘겨라. 오케이. 소환수, 소환수. 안돼, 안돼. 넘겨, 넘겨, 넘겨. 넘겨. 할 수 있다. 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막타. 하나, 둘, 셋. 아, 개 같은 짜식 진짜. 넘겨, 넘겨, 넘겨. 둘, 셋, 넷. 오케이. 넘겼다, 넘겼다. 아, 일단은 뭐 2phase 안정적으로 왔어. 데카 5개면 넘겼어. 안정적으로 왔어요. 빨리 어디에 고정이 되느냐가 관건이다. 고정된 거야 설마 벌써? 너 정말 진심이야? 너 정말 착한 년이구나. 감동 먹었어. 아, 루시드야, 오빠 감동 먹었어 진짜. 소환수. 아, 이거 착한 년이었어. 너무 정말 너 감동 먹었다 진짜. 강공 끝나고 두 번째 강공 끝나고 bind 걸자. 오케이. 내가 매용투를 미리 써버렸는데, 그래서 강공 또 나올 거거든? 15초 안에 강공 나온다. 아, 소환수가 나왔어. 그래, 이거 강공 끝나고 몸박이지. 이거 끝나고 bind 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빰, 빰, 빰. Bind, 시드링, 엠버, 조져저려.
근데 중요한 거는 버그거든? 버그인데 1년째 안 고치는 버그. 1년째 안 고치면 버그라고 해야 되냐 이거? 그냥 패턴 아니야? 1년째 안 고치면? 0초에 빵야. 스임미 써주고 소환수 둘, 셋. 좀만 더 치다가 내려갑시다. 오케이, 내려가지고. 자, 6줄 남았습니다. 지금 3패를 못 깨서 힘든 거지 1, 2패는 뭐 그래도 맨날 넘어가긴 해요. 지금 3패 때문에 그런 거지. 그러니까 봐봐, 이게 지금 칼날 그냥 내가 안 피하는 거지. 피하고 오면 돼. 그냥 일부러 이제 버그가 있다는 걸 오니까 안 피하는 거지. 피하면 돼. 만약에 칼날로 죽는다 치면. 소환수 2, 1, 0 빵야. 링크 붕뿌 유니온 힘 요정의 눈물. 강공.
자, 조금만 집중할게요, 여러분. 채팅창 좀 못 봐도 이해해주세요. 소환수 나왔냐? 소환수. 이거 소환수 끝나고 나비 풀도록 하겠습니다. Instinct 돌아왔다. 이거 소버 돌아오면 Instinct 쓰자. 나비 풀어주고, 나비 풀어주고, 소버 돌아왔고, 강공 나올 빌인데? 그냥 써. 강공 LI 몰라, 그냥 써. 아, 씨발 진짜. 조금 이해해줘요. 지금 무슨 상황인지 제가 못 봤는데, 지금 되게 예민하거든요. 지금 루시드만 이 잣 같은 년을 12시간째 보고 있다고 생각해봐. 되게 좀 예민하니까 조금 주의해주세요. 예. 무슨 얘기를 했는지는 제가 못 봤는데, 조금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되게 기쁜 날이 될 겁니다. 예, 싸우지 마시고.
Instinct를 못 맞춰서 시간이 조금 그렇다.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이 두 줄로 만들고 그 다음에 깔게요. 두 줄로 만들고 나비 풀게요. 나비 풀자. 0번일 때 대폴 써주고 여기서 instinct를 아껴서 그냥 까도록 하겠습니다. Instinct 아끼고 그냥 까. 아! 콤보 포스 쓰려고 했는데 사라졌어. 딱 콤보 포스 쓰려고 했는데 사라져가 떨어졌어. 붕어빵 유니언 확인했어요. 지금 슬슬 쓸게요. 링크, 오케이, 링크랑 유니언의 힘. 소환수. 아, 붕어빵 진짜 정신사나워 진짜. 씨발 진짜. 일격필살 안 바꿀 겁니다. 자동회복 그냥 들고 들어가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격필살. 1필 쓰나 안 쓰나 별로 의미 따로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아, 죽겠다. 제발 죽지 말아줘. 죽지 말아줘. 죽지 말아줘. 제발. 아, 이게 이러니까 이런 것도 점프 실수가 나.
이제 가운데 깨지는 시간 확인할게요. 슬슬. 슬슬 가운데 깨지는 시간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막줄이에요. 소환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강공. 제발 몸박이라. 몸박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몸박이야. 이렇게 숙이고 있으면 돼. 이제 슬슬 링크 바꿀게요. 이거 몸박 지나가고 나면 링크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방무로. 여기서 스킬 쓰지 마. 여기서 뭐야 이거 소버 쓰지 말고 그냥 넘겨. 괜찮아. 소버 쓰지 말고 그냥 가운데 깨지는 시간만 봅시다. 가운데 깨지는 시간만 봅시다. 지금 가운데 깨졌지? 7분 20초? 7분 22초? 5분 22초다. 5분 22초. 소환수. 6분의 요정의 눈물 쓴다. 6분의 요정의 눈물 쓴다. 5분 22초와 6분의 요정의 눈물 쓰고, 탄막 한번 볼 것 같으니까 5분으로 가자. 탄막 한번 볼 것 같으니까 5분으로 가고, 6분에 요정의 눈물 쓰고, 됐어. 스탑해. 그리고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여기서 옵션 이거 요 정도로 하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요정의 눈물 썼습니다. 요정의 눈물 만들었어요. 이제 슬슬 나비 나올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5분에 진입하면 돼요. 딱 5분 진입. 쓸만한 스킬 써줄게요. 쓸만한 스킬 안 빠질 거니까 뭐 5분까지는. 여기서 한번 죽어도 돼. 그냥 죽어도 돼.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안 죽으면 좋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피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피해봅시다. 그래도 이거는 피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다. 피할 수 있다. 오케이, 피했고요. 5분에 들어갑니다. 그럼 딱 5분에.
강공 끝나고 가자. 깨졌어, 깨졌어. 아, 이거 평타로 때려야 돼. 평타로 콤보 채워. 콤보 채우고 들어가자. 뭐야, 뭐야, 엠버링크 뭐야? 엠버링크 혹시 재사용 터졌어? 깼다! 깼다! 아, 깼다! 아, 깼다! 손에 쥐나 저 손저려. 여러분 깼습니다. <laughs> 여러분 12시간 동안, 여러분 12시간 동안, 12시간 동안 try 한 결과, 12시간 동안 try 한 결과 하드루시드 생솔격 성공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0. 몇 초 남겼어. 진짜 1초도 안 남겼어. 진짜, 진짜 버프 주신 분들, 도움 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끝내 정말 다행이야.
7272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72 형님 2,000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페이지야 수고했다.
전섭 최초 무혐의 하드루시드 생솔풀 성공했습니다.
형 고생했어요.